보혈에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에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시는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찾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성경 제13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스가랴 제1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사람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록으로 기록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짐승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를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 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두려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서로 속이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비탈 사이에 있는 황사는 무엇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온 황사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버림을 당하리라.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 스가랴서 13장 말씀의 결론부에 해당되고 주제의 말씀이 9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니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할 것이라. 마지막 최종적인 결론이 이와 같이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환경은 여전히 절망적인 상태의 상황을 스가랴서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살아가고 있는 바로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약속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들에게 마르지 않는 샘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격려하시고 위로하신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연단의 과정이니 이겨내고 그 가운데서 회복의 자리까지로 나올 것을 우리들에게 권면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스가랴서 13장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삶을 가만히 돌아보면 100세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보게 되어지면 우리 다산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반환점은 아직 까마득하게 보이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 장로님이나 저 같은 경우, 우리 권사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생의 반환점들은 이제 돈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직 아니야, 목사님 무슨 말씀을, 아직 내게 인생의 반환점은 여전히 돌지 않았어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된든지 그 반환점을 돌든지 반환점을 돌기 전이든지 거의 우리 인생은 이제 전반전을 끝내고 후반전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는 것은 틀림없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좀 안정될 것 같은데 여전히 여러분 이 안정이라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 같으면 환갑이라고 해서 60이 되어지고 나면 그 인생의 거의 끝이 다다랐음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뭔 조선시대 이야기, 뭐 고려시대 이야기가 아니라 불과 30, 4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인생이 70이 거의 끝이었던 그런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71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우리 인생이 정말 마라톤과 같은 기나긴 여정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속 오랫동안 살아가기에 거기에 따르는 마음도 좋은 마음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지치고 여러분 때로는 힘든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여러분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스가랴 13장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3장은 다음과 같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그날이라는 어떤 날입니까? 우리 끝이 오는 바로 그날을 이야기를 합니다. 회복이 선언되어지고 그 회복이 마침내 도달하는 12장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있는 그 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날에, 그 회복의 날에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 샘이라는 것은 마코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로 설명이 되어지는데, 이 샘은 그냥 물이 고여있는 물웅덩이가 아닙니다. 생명의 원천인 솟아오르는 깨끗한 물들이 계속해서 솟아오르는 그런 샘을 가리켜서 마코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우리가 다윗같이 되어지고, 우리가 다윗같이 되어짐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마지막 그날 회복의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회복하는 샘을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샘은 인간이 노력해서 얻어지는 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가운데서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샘을 이야기하는데, 이를 가리켜서 마르지 아니하는 샘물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즘은 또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새벽마다 아침마다 약수터에 가서 물을 이렇게 기르러 가는 것이 한때 유행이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산에 가서 물을 뜨는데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솟아오르는 물, 바로 그 물을 구하는 것인데, 바로 그와 같은 것이 바로 여기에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샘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이 되어지면 실로암이라고 하는 부르는 샘에 갔는데, 이 샘은 마르지 않는 샘 같아서 계속해서 물이 솟아나는 그러한 물의 근원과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에서 이 실로암 못까지 가서 물을 길러다가 그것을 가지고 초막절 제사를 지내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인간적인 노력과 종교적인 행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7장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을 기르는 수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생명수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얻어지는 생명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초막절과 같이 매일매일 우리의 여러분 하루를 하루를 벌고 하루에 여러분 고난한 것들을 회복하는 그러한 삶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써 퍼올리는 물로는 우리 영혼을 만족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로부터 얻어지는 그것으로서는 우리를 온전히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은 나의 물을 마셔야 된다. 나로부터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새 물을 마셔야 될 것인데, 이것을 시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새 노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받은 은혜가 있어요, 목사님. 한 달 전에 받은 거, 1년 전에 받은 거, 어떤 분들은 10년이 되어진 물들을 여러분 계속해서 퍼먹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물의 기억들이 여러분 좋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10년 되면 너무나도 여러분 고인물이 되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습니까? 원효대사같이 도 닦은 사람, 도가 통한 사람들이나 먹어야지 여러분 그 가운데서 여러분 도를 깨닫는 것이지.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여러분 그 물을 마셨다가는 다 어떻게 됩니까? 웩 하고 다 여러분 다 내뱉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셔야 될 물이 무엇입니까? 매일매일 공급되어지는 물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에 공급되어지는 것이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여러분 또는 혹은 우리 시간대마다 찬양과 또한 말씀을 듣는 것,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이 지나가지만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여러분 지치지 않도록, 우리가 여러분 정서적으로 메마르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적으로 능력들을 공급해 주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있지 않습니까? 공부를 합니다. 참 열심히 하는 것들을 보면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하는 것들을 보면 도전이 돼요. 그런데 예전에 한때 여러분 공부 저번에 시험 칠 때 열심히 공부한 거로는 이번 시험을 또 준비할 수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의 이러한 샘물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주시는 이 말씀과 기도로 통하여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로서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7절 말씀입니다. 여기서는 칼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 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해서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칼이라는 단어가 헤레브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칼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심판과 죽음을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칼을, 이 심판의 칼을 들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목자, 즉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치라고 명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샘이 물을 우리들에게 공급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 샘에 솟아나오기 위한 구멍이 여러분 뚫려져야 물이 아래로부터 위로 솟아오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은혜의 근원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와 그리고 또한 찢기신 몸이 우리의 샘에 솟아오르는 영원토록 마르지 않는 샘의 근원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보혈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그 자리 가운데로 나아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침을 통하여서 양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얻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리의 때와 죄악과 대항하여서 싸워주심으로 그 가운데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우리 양떼들이 보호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의 상처와 목자의 피는 다름 아닌 이 양떼를 지키는 목자의 희생이요, 목자의 양떼에 대한 사랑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이제 2025년 한 해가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 이 가운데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보혈의 그리고 피와 같은 것이라는, 피에 대한 대가와 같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가복음 14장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어떤 때 그랬겠습니까? 목자가 홀로 칼을 십자가에서 맞고 있는 그 상황에서 십자가에서 찔리셔서 옆구리에서 물과 피가 쏟아져 나오는 그 가운데서 양들은 흩어지고 도망가기 바빴다는 것입니다. 목자들 입장에서는 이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그 십자가에서 홀로 싸우고 있는데 그 양떼들은 다 흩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으로 찔림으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셔서 그 양떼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것이 바로 스가랴에서 말하고 있는 죄를 씻어내는 샘의 정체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삶들을 보게 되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또 영적으로도 여러분 상당히 메마르고 불편한 진실에 여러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나는 달라지지 않을까? 나는 변하지 않을까? 이것이 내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누적이 되어지면 예수 믿는 자라 할지라도 우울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나 자신을 보면서 여러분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놓여지는 거예요. 야곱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야곱이 그의 삶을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130년이 지나 바로의 왕 앞에 선 이 야곱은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남의 발목을 잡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있었지만 그 은혜를 앞세우지 못하고 내 힘대로 살아왔는데 결과 내 삶에 정말 쉼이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도로서 부름을 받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 이 야곱과 같이 실패하고 험악한 세월을 고백하는, 무력한 나 자신을 고백할 수 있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가운데서라도 끊임없이 요셉을 준비해 주시고 세우시고 그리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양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마르지 아니하는 샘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샘에 우리의 쉼을 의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 아니에요. 매일 조금 어렵더라도 샘의 자리 가운데 한번 나아가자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자는 거예요. 조금 힘이 들더라도 잠깐 눈을 감기 전에 말씀을 한번 펴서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억날 때마다 기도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희망이 여러분 솟아납니다. 기대가 되어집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희망 고문 같은 것들이 아니에요. 희망이 없는데 사무엘 베케트가 지은 책 가운데 고도를 기다리며 오지 않는 그 신을 여러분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희망 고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하여 우리가 기대하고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 매일매일 어려웠던 시간들을 여러분 함께 더불어서 이겨내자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와 같은 일들이 더 필요합니다. 오늘날 여러분 예전과 같지 않아요. 시시각각으로 여러분 너무나도 많은 이러한 영적인 도전들이, 마음의 무거운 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전에 여러분 1900 이제 2000년대를 시작하기 전의 모습들이 마치 뭐과 같으냐면 그 이전까지는 여러분 육체적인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농사 짓고 또한 여러분 밖에 나가서 힘든 일들을 여러분 몸으로 감당해야 될 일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해서 이제 2000년대를 넘어가면서 인터넷의 시대요, 또한 여러분 인스타그램의 시대가 되어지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여러분 나오는 많은 고통들이 의 모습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변화가 되었어요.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뭡니까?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마음의 여러분 이 부분들을 우리가 지켜내지 못하면 몸이 병들어 죽는 게 아니라 마음 때문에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멀쩡한 10대들이, 멀쩡한 젊은이들이 여러분 절망 가운데서 자신의 생을 내려놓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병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단어가 뭡니까? 마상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상처받았다는 거예요. 아니 뭐에 상처받았나 했더니 인스타그램에 보니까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았는데 나는 그렇게 못 사는 것 같으니까 상처받았다는 거예요. 열등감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그냥 그 사람의 여러분 문제로만 할 수 없는 것이 오늘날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보이지 않는 칼날들이 여러분 우리를 위협하는 그 상황에서 우리가 여러분 그 칼날들을 여러분 우리의 몸으로 그 모든 것들을 막아내면 상처투성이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의 전투는 영적인 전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는 우리를 위하여서 칼로 찔리심을 받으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 은혜의 자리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내 이름을 부르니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오늘날의 환경은 우리에게 절망과 우울을, 우리들에게 마음의 상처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마르지 않는 샘을 통하여 우리의 지친 영혼들, 특별히 우리의 죄악들을 씻어내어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자라프라는 여러분 이 칼과 같은 연단의 이러한 마음의 상처를 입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하게 만드시는 것입니까? 그 가운데서 연단시켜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주간 또 절망을 이기는 생명의 강이 우리 가정과 일터 가운데 남겨진 시간 가운데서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마르지 않는 샘으로 우리를 연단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은혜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시는 크신 은혜로 오늘도 하나님 이겨내고 마르지 않는 샘에서 위로와 격려를 통하여 하나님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또한 기도 가운데 위로받으며 하나님 또한 승리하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